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경찰이 다시 재조사를 시작한 LCT 특혜 분양 의혹 사건. 지난 12일 MBC의 단독 보도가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원래 LCT의 대표인 강경협 씨는 원래 검사였는데요. 그것도 LCT의 실소유주 이영복 회장의 과거 사건을 담당했던 검사였습니다. 과거의 검사와 피의자가 현재의 회장과 대표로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 그는 LCT 사건이 터진 뒤 이 회장의 변호인단에 합류했고 지금은 LCT 대표로 이 회장의 옥중 경영을 돕고 있다는 증언도 나왔는데요. 과연 이 관계를 어떻게 봐야 할지 황당 그 자체인 거죠. LCT 특혜 의혹과 관련해 열린 부산시의회 도시개발특위에 주식회사 LCT 대표로 강경협 씨가 출석했습니다. 각종 특혜와 비리에 대한 추궁이 이어지자 강 씨는 깨끗한 사업 진행을 위해 자신이 대표직을 맡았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LCT를 비리의 온상으로 주변에서 의식하고 있고 LCT 주주사들이 협의해서 그러한 시선을 좀 벗어나기 위해 저한테 대표 이사직을 맡겨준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부산 재계에 갑자기 나타나 LCT 대표에 오른 강경협 씨. 하지만 놀랍게도 원래 그의 직업은 검사였습니다. 그는 22년 전에 부산지검 특수부에서 다대 만덕지구 특혜개발 사건을 맡았는데요. 이 사건에서 이영복 회장은 그린벨트를 택지로 전환하는 특혜를 받아 1천억 원 이상의 이익을 챙긴 혐의를 받았습니다. 1심은 징역 3년을 선고했지만 항소심에서 이 회장은 집행유예로 풀려나 봐주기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 회장은 감사하다며 자신을 수사한 검사를 찾았고 그 검사가 바로 강경협 씨였습니다. 강경협 씨의 한 측근은 2심에서 그분이 풀려나왔나 봐요. 그때 이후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그분께서 고맙다고, 인간적으로 대해줬다고, 수사 과정에서. 그리고 14년 뒤 LCT 비리 의혹이 터지는데요. 당초 이 회장은 만덕지구 수사를 지휘했던 부산지검 특수부장 출신 박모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하지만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일자 박 변호사는 결국 사임했는데요. 이후 이 회장은 수사를 담당했던 강경협 씨를 다시 찾은 거죠. 강 변호사는 2018년 5월 LCT 대표이사로 취임했고 한 달 뒤에 변호인 선임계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는 보통 변호사가 아니었는데요.
강경협 대표 측 한 관계자는 실제로 재판에는 아무 관여를 안 합니다. 접견, 접견 때문에 집사 변호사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매일 가서 보고하시고 그런 일을 맡아 하고 있습니다. 엘시티 특혜 분양 문건을 잘 아는 관계자도 강 대표가 일주일에 서너 번씩 접견을 간다며 이 회장이 옥중 경영을 하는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전직 특수부 검찰 출신이 엘시티 현직 대표로 있으면서 이영복 회장의 집사 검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밖으로는 검찰과의 유착으로 이 회장을 보호하고 안으로는 이 회장 집사 역할을 하며 재산을 지켜주고 있는 건데요. 이게 대한민국 검사들의 미래인 거죠. 돈 앞에서, 권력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자신의 인맥을 활용해 적폐 세력을 비호하는 그런 인간들이 대한민국 검사였던 겁니다. 왜 모든 부실 수사의 끝에는 비리 검사가 항상 등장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홍준표 무소속 의원은 부동산 투기 색출에 여야가 따로 없다며 국힘당은 당당히 특검 전수조사에 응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1년에 한 번은 정상으로 돌아오는 이분, 홍갱이 홍준표 의원의 일갈이 아주 멋집니다. 그 정상이 바로 오늘이었던 거죠. 12일 홍 의원은 페이스북에 국힘당의 특검과 전수조사 반대 입장에 대해 도대체 야당이 뭐가 캥겨서 당당하게 제3자로부터 혹독하게 조사 못 받고 뒷걸음질 치냐면서 그래가지고 야당 하겠냐며 맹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제안한 LH 특검과 국회의원 전수조사에 민주당이 먼저 하면 셀프조사나 하자는 것은 제1야당답지 못하다고 지적했는데요. 홍 의원은 경찰 조사는 계속하고 특검 통과되면 자료를 넘겨 수사하면 되지 않냐며 속 시원하게 특검도 받고 전수조사도 받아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한 제3자로부터 당당하게 조사를 받아라. 그건 오히려 야당이 공격해야 할 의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그러면서 부동산 투기 색출에 여야가 어딨노? LH 본부장이 자진까지 한 마당이라며 국힘당을 향해 쓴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이런 반면 자기 당 부산시장 후보 감싸기에 나선 하태경 의원의 꼴불견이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는데요. 국힘당 하태경 의원이 12일 SNS를 통해 박형준 부산시장 후보의 딸 입시비리 의혹을 파헤친 열린공감TV의 보도를 두고 버젓이 제보자가 있음에도 가짜 뉴스로 단정하고 이를 공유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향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일부 언론 매체가 하태경 의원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쓰고 가짜 뉴스로 왜곡되면서 탐사 전문 보도기자로 20년 이상의 경력을 쌓아온 강진구 경향신문 기자는 같은 날 페이스북에서 하태경 의원에게 기자의 명예가 손상됐다며 분노의 일침을 날렸는데요. 강 기자는 그동안 허재현 전 한겨레 기자 등과 박형준 후보 딸 입시 비리 의혹 등을 심층 취재하면서 열린공감TV 등으로 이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강진구 기자는 하 의원의 페이스북 글이 이미 여러 언론들에 유포돼 28년간 기자로 쌓아온 명예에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다며 명확한 사실을 가짜 뉴스로 단정한 표현에 대해 즉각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기 바란다라고 요구했는데요. 그는 의원님께서 페이스북에 해당 자료를 가짜 뉴스라고 하신 것과 관련해 정중히 해당 표현의 수정 혹은 삭제를 요청드린다라며 아직 이 보도는 가짜 뉴스가 아니라 뉴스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하 의원께서 가짜 뉴스로 단정한 유일한 근거는 박 후보 딸의 홍익대 편입시험을 본 적이 없다는 박 후보 측 주장으로 판단된다라며 하지만 이는 박 후보 주장일 뿐 아직도 사실이 될 수 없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홍익대 음선필 홍보실장은 박 후보가 요청만 하면 학교 측에 보관 중인 모든 자료를 다 뒤져서라도 실기시험 응시 여부를 확인해 주겠다고 한다라며 명확한 사실이 되기 전에 가짜 뉴스로 단정한 표현에 대해 즉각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기 바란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하 의원은 박형준 후보의 딸 입시비리 의혹 뉴스를 박 후보가 부인하는 입장을 들어 가짜 뉴스로 단정하고 거들고 나섰는데요. 과거 박형준 후보에게 딸 표창장 문제로 비난 세례를 받았던 조 전 장관이 이 뉴스를 SNS에 공유하자 하 의원은 자신이 입시 부정을 저질렀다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줄 아는가라고 조 전 장관을 저격했습니다. 그는 조 전 장관이 박형준 국힘당 부산시장 후보가 딸 입시 부정에 개입했다는 가짜뉴스를 페이스북에 버젓이 공유했다라며 가히 그 뻔뻔함은 우주 최강이라고 비난했는데요. 하 의원은 조 전 장관이 공유한 악의적 흑색 선전과 달리 박 후보에 따른 홍익대 입시나 편입시험 자체를 본 적이 없다. 당연히 실기시험 역시 없었다라며 시험을 안 봤는데 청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건 궤변을 넘어 망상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과연 궤변이고 망상일까요? 당시 채점위원이었던 다수의 홍대 전현직 교수의 증언, 그리고 검찰 조사를 받았던 교직원까지 증언과 정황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본인이 아니라면 아닌 건가요? 보궐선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이게 가짜 뉴스라면 당장 고발 조치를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입으로만 대응하지 말고 자신이 있다면 법적으로 고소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일이 제대로 밝혀지죠.
죄를 짓고 내가 아니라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세상에 어떤 누가 죄인이겠습니까?